안녕하세요. 서병윤입니다. 이곳은 경북 안동 김방경 선생님 묘지입니다. 이 묘지의 생기맥과 혈자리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김방경 선생님 후예로는 김시민 장군님과 백범 김구 선생님이 계십니다. 요즘은 화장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 화장하시면 동기감응이 안 됩니다. 이런 묘지를 조성해야만 동기감응이 되어서 후손들이 건강하고 부자가 됩니다. 그러면 김방경 선생님 묘지의 혈자리와 지자기맥, 생기맥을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같이 구경하세요. 앞쪽 생기맥 시작선을 찾아보겠습니다. 생기맥 시작선입니다. 이번에는 생기맥 중심선을 찾아보겠습니다. 생기맥 중심선입니다. 생기맥 끝선을 찾아볼게요. 끝선입니다. 여기는 혈기가 느껴집니다. 혈기 있습니다. 자, 혈 방향입니다. 구십 도. 이번에는 좌측 생기맥을 알아보겠습니다. 좌측 생기맥 시작선입니다. 중심선입니다. 끝선입니다. 여기도 혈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혈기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번에는 우측 생기맥을 읽어보겠습니다. 생기맥 시작선입니다. 생기맥 중심선입니다. 생기맥 끝선입니다. 여기 혈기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혈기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뒤쪽 생기맥을 읽어보겠습니다. 생기맥 시작선입니다. 생기맥 중심선입니다. 생기맥 끝선입니다. 이번에는 앞쪽 혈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혈기 시작선을 찾아보겠어요. 여기가 혈기 시작되는 곳입니다. 그 다음 혈기 중심요.
여기가 혈기 중심입니다. 혈기 끝, 여기가 혈기 끝입니다. 굉장히 큰 혈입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잠은 생기맥이나 혈자리에 주무시면 굉장히 건강하고 좋습니다. 이렇게 김방겸 선생님 묘지의 혈자리 생기맥을 알아보았습니다. 결과는 좋은 혈자리입니다. 정혈입니다. 여러분들도 좋은 일 많이 하시고 이런 좋은 자리 얻어가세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다음에 또 좋은 곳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